예, 우리나라는 연간 강우량이 대단히 많은 나라입니다. 약 천오백 밀리미터에서 천팔백 밀리미터의 강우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사셨던 팔레스타인은 완전히 다릅니다. 그곳은 약 사백 밀리미터에서 육백 밀리미터, 우리나라의 삼분의 일밖에 안 된단 말이죠. 그리고 우기가, 비가 오는 때가 겨울철 십일월에서 이월 사이, 가랑비 젖듯이 비가 오는 지역. 그래서 사월부터 십일월까지는 비가 없습니다. 이제 이런 지역은 와디라고, 잠시 비 올 때 강을 형성하고 비가 그치면 그저 강바닥을 드러내버리는 그런 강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한 이런 지역에서는 사람들이 홍수를 거의 경험하지 않기 때문에 집을 지을 때 모래 위에 집을 지을 수 있습니다. 인간이요, 대단히 쉽게 망가가는 존재입니다. 제가 삼십 년 전, 사십 년 전 가끔 신문에 보면은 여름철 막 홍수가 질 때, 한강이 범람할 때 틀림없이 이 지역, 이 지역, 이 지역 홍수가 범람하는 지역이 있었습니다. 노량진, 천호동, 그리고 풍납동. 얼만큼 홍, 물이 들어오냐. 지하실 다 차고 일 층에 막 삼분지까지, 그래서 가재도구 다 버리고, 그래서 전세가 일억짜리가 막 이천만 원까지 내려가는데 한 이 년 지나고 삼 년 지나면 또 다 새로운 사람이 들어와가지고 다시 일억 주고 전세 살아요. 그러다가 삼 년, 오 년 만에 다시 한강이 범람하면 난리가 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유대 사회에서도 그런 현상이 있었습니다. 비가 적게 오지 않습니까? 홍수진 적이 별로 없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모래 위에 이십 가구, 삼십 가구 신나게 지어서 행복하게 지냈는데 갑자기 홍수가 졌습니다. 모래에 지은 집들이 그냥, 그냥 사정없이 무너지고 떠내려 갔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이 땅의 건축물들은 기초가 중요하지요. 집도 기초가 중요하지요. 아닙니다. 인생의 기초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우리 인생도 반석 위에 건설된 인생, 견고한 기초의 인생이 아니겠습니까? 모래 위에 건설된 인생, 허약한 인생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 천국 백성은 반석 위에 건설된 인생으로서 과연 어떤 인생이 되어야 되는가?
첫째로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반석 위에 견고히 선 인생이 되어야 된다 말씀합니다. 다시 이십사 절 말씀 봉독해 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따라해 볼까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 나의 이 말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의 말씀입니다. 신구약 육십육 권의 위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행하는 인생, 말씀의 기초 위에 바로 선 인생, 그 인생이 천국 백성이요, 그 인생이 반석 위에 건설된 인생이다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죠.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도 하지요. 종교생활 하지요. 예배도 드리죠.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을 단지 알고 기도한다고 해서 모두 천국 백성이 아니다. 지금 그렇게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자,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천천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자들이 그렇다는 겁니까? 반석 위에 건설되지 아니한 인생. 어떤 인생이 반석 위에 건설되지 아니한 인생입니까? 주여 주여 외치는 자가 다 반석 위에 건설된 인생이 아니라는 거예요. 또한 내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했습니다. 자칭 선지자가 다 천국 백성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의 이름으로 내가 복음을 전하고 주의 이름으로 내가 외쳤을 때 귀신도 쫓아냈습니다. 축귀의 능력이 있다고 해서 모두 천국 백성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내가 주의 이름으로 위대한 사역을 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다 천국 백성이 되는 것이 아니란 말이죠. 그러면 누가 천국 백성이 되는 것이냐? 누가 천국 백성이 되는 것이라고요? 이십이 절 하반절 따라해 볼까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누가 천국에 입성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자, 아버지의 뜻대로 사는 자.
우리가 말씀에 순종이 없이 믿음이 성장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에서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할 수 있겠느냐? 말씀을 행하는 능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이 절에서 믿음이 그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케 되었느니라. 온전한 믿음을 얻으라는 것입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실천하는 믿음, 산 믿음, 참된 믿음, 진짜 믿음을 소유할 때 천국 백성이 된다 말씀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지난 삼천 년, 사천 년 이 유대 기독교 역사 속에서 유명한 랍비 한 사람이 있습니다. 요하난 벤 자카이라는 인물입니다. 또한 이스라엘 역사가 가장 어려웠을 때가 언젠가 에이디 칠십 년경 로마 제국의 군단이 팔레스타인에 파견을 해서 팔레스타인을 완전히 점령하고 마지막 예루살렘을 포위해서 이제 예루살렘을 점령하면 끝나는 그때에 성전을 불태우고 이제 성을 마지막 총공세로 함락시키는 그때에 로마 총사령관이 베스파시누스, 베스파시아누스 장군이었습니다. 마지막 통천한 것입니다. 성문을 열면 항복하면 살려주리라. 성문을 닫고 끝까지 싸운다면 전멸하리라. 당시 성 안에 두 파로 나눠져 있었습니다. 비둘기파, 항복하자, 살기 찾자, 민족이 살아야 미래가 있지 않겠냐. 두 번째, 매파, 최후의 한 사람까지 목숨 걸고 싸우자, 사수하자, 끝까지 성문을 걸어 잠그자. 이 정치의 세계에서는요, 부드러운 매파가 항상 져요. 도덕적으로 그리고 이 주장으로 볼 때 하여간 다 죽더라도 민족이 끝까지 굴복하지 말자. 이게 말하자면 주장으로서는 힘을 얻는단 말이죠. 당시 요하난 벤 자카이는 계속 이렇게 가면 민족이 멸절될 수 있다는 것을 바라보고 제자들을 불러 모읍니다. 내가 오늘부터 죽기로 작정했다. 곡기를 끊겠다. 일주일을 곡기를 끊어버렸습니다. 거의 산송장이 되었습니다. 그때 제자들에게 말한다. 나는 오늘 밤 죽는다. 살았어도 죽었다. 그러므로 내일 새벽에 모든 예루살렘 성민들에게, 지도자들에게 벤 자카이가 죽었노라 선포하고 나를 관속에 집어넣어라. 아니, 선생님이시여, 어찌 산자를 관속에 넣을 수 있겠나이까? 죽었다고 하지 않느냐? 지금 집어넣어라. 관속에 집어넣고 못질을 해버렸습니다.
예루살렘의 유명한 지도자들이 다 와서 죽음을 목도하고 문상을 시작을 했습니다. 마지막 문상이 끝나고 이제 장례가 끝났을 때 다음날 새벽 제자들에게 관을 성 밖으로 내치라 명합니다. 그 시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예루살렘에서는 성 안에 시신을 묻지를 않습니다. 성 밖으로 내쳐요. 그리고 새벽녘에 관뚜껑을 열고 사령관, 적군의 사령관 베스파시아누스를 면담합니다. 장군이시여, 나는 장군을 지금 알현하는데 장군을 알현한다고 생각하지 않고 로마 황제를 알현한다고 생각하고 경의를 표합니다. 왜냐하면 장군은 반드시 로마 황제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내일 새벽이면 모든 성문을 열 것입니다. 절대로 성전을 파괴하지 마시고 절대로 우리 민족을 죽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든 성민들은 베스파시아누스 장군에게 절대 복종할 것입니다. 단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그 조건이 무엇이요? 욥바 근처 얌냐에 가장 튼실한 건물 하나를 우리에게 주시고 랍비 열 명이 기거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우리가 원하는 도서들을 모두 옮겨주시기 바라고. 그야 쉬운 일이지. 즉각 부하들에게 명령했습니다. 얍비 얌냐의 가장 좋은 집을 구하거라. 모든 랍비가 원하는 책들을 그곳에 넣어주거라. 그리고 그들이 평생 살 때 먹을 것을 보장해 주거라. 저들은 무려 이십 년 동안 성경에 집중적으로 연구하는 생활을 했습니다. 시대가 흘렀습니다. 사람은 태어나고 죽었습니다. 문명도 생성되고 사라져갔습니다. 그리고 수십만의 군대를 호령했던 베스파시아누스는 추후 황제가 되었고 인생을 마감했습니다. 예루살렘을 포위했던 강력한 로마 군단도 사라졌습니다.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새로운 시대가 닫혔습니다. 이천 년이 흘렀습니다. 그러나 한 랍비가 목숨 걸고 성경을 연구했던 이 열정은 유랑의 민족을 이천 년 동안 하나님의 백성으로 보호하게 된 것입니다. 언제든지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권세요 능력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에 순종하는 개인은 반드시 하나님이 사용하십니다. 이 말씀에 순종하는 민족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소중하게 붙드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인생이 참된 천국 백성인가? 어떤 인생이 반석 위에 건설된 인생인가? 첫째로 하나님의 말씀 위에 건설된 인생, 그를 주께서 천국 백성이라 칭합니다. 어떤 인생이 반석 위에 건설된 인생인가? 자, 우리 다 함께 십삼 절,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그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자, 우리는 언제든지 두 문이 있어요. 넓은 문, 모든 사람이 가는 문, 좁은 문, 누구도 쉽게 가지 않는 문. 근데 천국 백성은 어떤 문을 선택한다고요? 좁은 문, 좁은 길을 선택한다 말씀합니다. 우리 인생은 언제든지 선택의 연속입니다. 여호수아 장군은 모세의 후계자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 진군 작전을 펼쳤고 전 가나안 땅을 점령했습니다. 마지막 죽음을 앞두고 있을 때 모든 백성의 지도자를 불러 모았습니다. 그들에게 두 가지 선택이 있음을 선포합니다. 오늘날 너희가 섬길 자를 택하라. <coughs> 너희 조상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 이방 신들을 택할 것인지 여호와 하나님을 택할 것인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그리고 말하기를 따라해보래요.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백성들에게 너희가 너희가 이방신을 섬길 것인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 선택하라. 나는 오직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외쳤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도 예레미야서 이십일 장 팔 절에서 외칩니다. 따라해 볼까요? 보라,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라. 우리에게 항상 두 길이 있어요. 어떤 길을 선택할 것인가 주께서 요청하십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말합니다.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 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여호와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바알을 따를지니라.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우리에게 선택을 요청하셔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근데 그날따라 요한복음 육 장에서는 굉장히 깊은 천국의 진리를 선포하십니다. 영생의 진리를 선포하십니다. 하늘의 양식을 먹으라 말씀하십니다. 내 몸이, 내 몸이 너희들이 먹어야 될 떡이라고 선포하십니다. 얼마나 어려운 말씀입니까? 그래서 이해가 안 되니까 백성들이 많이 떠나갔어요. 예수님을 배신했어요. 그때 소수의 제자들을 모아놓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질문합니다. 뭐라고 질문합니까? 따라해 볼까요? 너희도 나를 떠나느냐?
너희도 나를 떠나려냐? 너희도 가려느냐? 그때 베드로가 나서요. 베드로는 항상 중요한 때 많이 나서고 말이 좀 많고 다혈질이잖아요. 뭐라고 말합니까? 따라해 볼래요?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대단하죠. 왜 우리는 주님을 떠나지 아니하는가? 왜 그렇죠? 영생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능력의 말씀, 반석의 말씀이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겠나이까? 여러분이 내일 출근했더니 회장님이 불렀습니다. 직장생활을 하는데 오늘부터 전무이사 하시오. 봉급은 이천만 원씩 주겠소. 얼마씩? 우리 교인들은 웬만한 금액에 놀라지 않는 거 아시죠? 그리고 또 아니 집이 어디요? 광교입니다. 아, 그래요? 그 그러면 군포까지 오기가 좀 어려울 테니 어, 한 십억 줄 테니까 어, 이 사무실까지 집을 하나 얻으시오. 응. 하, 집에 오니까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안 좋아요? 모르시겠어요? 회장님이시여, 나를 이렇게 대우하시니 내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충성하겠나이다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어떻게 이렇게 얘기하면 잘 이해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우리 주님의 말씀은 십억짜리 주택보다 더 소중합니다. 우리 주님의 말씀은 이천만이 월급쟁이보다 더 소중합니다. 우리 주님의 말씀은 회사에서 전무이사 하는 것보다 소중합니다. 주여, 여호와의 말씀이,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선택이죠. 세상이냐 하나님이냐, 거짓이냐 진리냐, 바알이냐 여호와냐, 넓은 길이냐 좁은 길이냐 선택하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선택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넓은 길, 쉬운 길을 선택합니다. 그 길은 멸망으로 인도하는 길입니다. 좁은 길, 좁은 문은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이요 생명으로 인도하는 물입니다. 그 길은 협착합니다. 찾는 이가 적습니다. 그러나 그 길이 생명의 길이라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좁은 길을 가면요, 주께서 말씀하셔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따라해볼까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지니라. 누구든지 주님을 따르면 자기를 부인해야 됩니다. 자기 의, 자기 교만, 자기 성 다, 성격 다 십자가에 묻는 것입니다. 날마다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말씀 위에 내 인생을 건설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기를 부인하지 않으면 넓은 길을 택하지요. 또한 우리가 신앙생활을 바로 하기 위해서는 주님을 위해서 무언가 헌신하고 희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기 십자가, 내가 져야 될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입니다. 예수 잘 믿는 집안에서 태어나면 얘기를 들어보면 아버지가 장로님이고 어머니가 권사님이고 그렇게 어린 시절 크면요, 너무 놀고 싶어가지고 헌금하라고 만 원 줬는데 열한 시까지 교회 가서 예배 드려야 되는데 그 돈 가지고 라면 사 먹고 게임하고 놀다가 한 시쯤 교회 갔다 온 척 들어갔는데 이미 아버지가 장로님이니까 소식을 들은 거야. 아니, 당신은 아들 왜 교회 안 왔어? 무슨 말이요? 헌금까지 줘서 보냈는데 갔지? 안 보였어? 그러면 엄청 핍박을 받아요. 교회 안 갔다고 핍박을 받아. 그런데 우리같이 안 믿는 집안에서 태어나면 교회 가면 엄청 핍박을 받아요. 성경을 찢어버리기도 하고. 그래서 선택을 해야 돼요. 내가 하나님을 선택할 것이냐, 아버지의 신앙을 선택해야 될 것이냐, 내가 하나님을 선택해야 될 것이냐, 집안의 신앙을 선택해야 될 것인가. 그런데 이것은 영원한 문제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마태복음 십 장 삼십육 절에서 말씀합니다. 사람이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니라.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리냐. 그러니까 우리가 좁은 길을 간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때로 골육 지친의 정도 끊어야 될 때는 끊고 주님을 따르라. 가족의 우상이 되면 안 된다. 주님을 따르려면 희생하라 말씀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신앙생활했던 박영성 형제라고 있어요. 우리 교회에서 가족 목장, 목장, 목자도 했습니다. 청년부에서 열심히 청년들을 돕고 찬양 인도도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신 거예요. 선교사로 떠나라. 그가 평신도 선교사로 예멘 지역에 들어가서 치과병원을 세우고 각종 병원의 컴퓨터 장비를 구축하고 선교사를 돕는 선교사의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예멘에 내전이 터졌습니다. 병원 건물에 막 포탄이 떨어졌습니다. 정부군과 반군이 치열하게 전투를 했습니다. 비행장이 폐쇄되었습니다. 생필품이 공급되지 않았습니다. 생명의 위협 가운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우리 교우들이 간절히 기도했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 박영상 선교사님 가족과 그 팀을 생명싸개, 하나님의 생명싸개로 보호해 주시옵소서. 생필품을 날마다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이 죽음의 위기에서 탈출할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무려 포탄이 떨어지는 그 지역에서 여덟 시간을 운전을 해서 살아났던 일이 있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 우리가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면, 따라가면 반드시 좁은 길이 있습니다. 이 좁은 길은 우리에게 자기 부인을 요청하고 이 좁은 길은 우리에게 희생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어떤 희생이 필요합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매주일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충분히 준비해서 예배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 나아갈 때 주님 나에게 일정한 소득을 주시면 역시 충분히 준비해서 헌금을 주 앞에 드리기를 바랍니다. 약곱제비같이 초라하게 주 앞에 나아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주변에 믿지 않는 부모, 형제, 이웃들, 친구들이 있을 때 충분히 준비해서 기도하고 내가 믿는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헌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순종하기 위해서, 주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반드시 희생의 대가가 필요하기 때문에 주께서 우리에게 좁은 길을 가라 명하지 않습니까? 어떤 인생이 반석 위에 건설된 인생인가? 육십육 권의 하나님의 말씀 위에 건설된 인생, 반석 위의 인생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과감하게 하나님을 선택하고 좁은 문을 택하는 인생, 반석 위의 인생입니다. 그렇게 반석 위의 인생이 건설될 때 그 인생은 반드시 열매 맺는 축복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두 가지 열매가 있어요. 어떤 열매가 있는가? 자, 우리 다 함께 십육 절에서 이십 절 두 가지 열매를 기억하고 천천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아멘. 우리에게 두 종류의 열매가 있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엉겅퀴 나무는 자라면 반드시 엉겅퀴 열매를 맺지요. 가시나무가 자라면 반드시 가시나무 열매를 맺지요. 우리나라에서는 맛없는 과일 중에 탱자라고 있어요. 탱자. 탱자나무에서는 반드시 포도나무가 열립니까? 불가능해요. 탱자가 열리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실한 포도나무에서는 반드시 포도나무가 열릴 것입니다. 포도 열매가 열릴 것입니다. 무화과 나무에서는 무화과 열매가 열릴 것이고 좋은 나무에서 아름다운 열매가 맺힌다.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의 반석 위에 건설된 인생이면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는 그 길이 비록 좁은 길이라 할지라도 그 길을 택해서 가면 하나님께서 그 인생에 아름다운 나무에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듯이 주님을 따르는 아름다운 인생에게 천국 백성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주신다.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날 우리 한반도에서 복음화율이 가장 높은 지역이 첫 번째로가 신안의 중도예요. 그곳에서 문중경 전사가 순교의 정신으로 복음을 전해가지고 오늘날도 신안의 중도섬 전체의 구십 퍼센트가 기독교인이고 예배 생활을 해요. 그 지역 전체는 신자가 많다 보니까 금연 지역으로 선포가 되어 있어요. 놀라운 일 아닙니까? 그리고 두 번째로 가장 복음화율이 높은 곳이 군산, 김제, 익산 지역이에요. 약 삼십오 퍼센트가 기독교인입니다. 그러니까 군산 가서, 군산 가서 음식을 먹다가 갑자기 주방을 향해서 집사님 김치 주세요 하면은 서너 명이 쫓아가지고 김치를 두 배로 준대요. 기본적으로 세 명 중에 한 명이 예수 믿으니까 주방에 다섯 명 있으면 두 명이 믿는 거예요. 외치면 막 뛰쳐나와서 도와주는 거예요. 혹시 나를 아는 목사님이 부른가 해가지고 막 갖다 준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지역에서 전도사역을 했던 초대교회 전설적인 인물이 있습니다. 윌리엄 전킨 선교사입니다. 그는 남침례교 선교사로서 칠 인의 선발대로 이 호남 지역에서 활동했던 유명한 인물이었습니다. 그가 천팔백구십이 년도 군산항에 도착했습니다. 열심히 선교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군산중앙교회, 개복동교회, 구암교회를 개척했고 김제 지역에 들어가서 송지동교회, 봉원교회, 대창교회를 개척했습니다. 또 고군산 열도 섬 지역 전도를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조선 최초로 섬 전도를 위한 선교 선박을 만들어서 선교했던 인물입니다. 무녀도, 신지도, 선유도, 대장도 각국 섬마다 교회를 세웠습니다. 하, 또 열심히 물불을 가리지 않고 전도사에게 집중하니까 그 소식을 듣고 병들겠다 싶어가지고 천구백사 년도 미국 선교본부에서 젠킨 선교사에게 금종령을 내렸습니다. 군산 지역을 떠나서 전주 서문교회에 가서 요양에 전념하시오. 이십 리 이상 절대로 넘어가지 마시오. 그리고 앞으로 일 년, 이 년 동안 건강 회복에 전념하시오.
그 시대는 한반도 전역에 전염병이 창궐하던 지역이었습니다. 그 시대는 한반도에 사는 백성들이 위생 개념이 별로 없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정킨 선교사도 아들 세 명이 한 살 되기 전에 전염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불덩이처럼 복음 전도 사역을 열심히 했습니다. 그가 천구백칠 년 십이월 폐렴에 걸렸고, 그리고 그 이듬해 천구백팔 년 일월 이일 사십삼 개의 일기로 인생을 마칩니다. 이 헌신과 이 희생이 기초가 되어서 오늘날 시단이 전국 복음화율 일 위를 자랑하는 지역으로 바꿔져 있지 않습니까? 오늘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누가 진정 반석 위에 건설된 인생인가? 참된 천국 백성인가? 하나님의 말씀 위에 건설된 인생이 반석 위에 건설된 인생이라 말씀합니다. 언제든지 하나님의 백성은, 천국 백성은 좁은 길, 십자가의 길을 걸으라 명합니다. 그리할 때 주께서 우리 생애를 통해서 풍성한 열매를 주신다 약속하십니다. 머리 숙여 기도합니다. 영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부름받은 천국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 위에 날마다 건설되는 축복의 생애 살기를 구하고, 주께서 원하시면 비록 좁은 길이라 할지라도 전진하기를 구하고, 그리하여 풍성한 열매 맺는 인생 되기를 구하오니 성령 하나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